8월 당신에게 인연이 찾아옵니다. 새로운 인연이 다가오고 연애의 문이 열립니다. 특히 사주의 수기운이 부족한 사람, 정화병화 일간인 사람은 이번 8월이 결정적인 타이밍. 너무 조급해하지 말고 열린 마음으로 사람을 만나보세요. 8월은 천간지지상으로는 경신월 또는 신유월에 해당합니다. 이 시기의 기운은 금의 기운이 강해지며 연예인 연운에도 영향을 줍니다. 8월에 인연운이나 애정운이 좋아지는 띠가 궁금하시면 화면을 두 번 빠르게 터치하세요. 1. 말띠오띠. 연애운에 새로운 기회가 생기며 지나간 인연이 다시 찾아올 수도 있음. 소개팅, 지인의 소개, 동호회 활동을 통한 인연운 강세. 2. 범띠인띠. 독신이었던 사람, 이직 또는 이사 후 새 출발을 한 사람에게 인연운 상승. 공적인 자리, 모임 속에서 이성 인연 발생 가능성 높음. 3. 뱀띠사띠. 흐름이 부드러워 특히 기혼자는 배우자와 관계가 깊어지고 미혼자는 마음이 맞는 사람을 만날 수 있음. 예전 인연과 재회 가능성도 있음. 마음의 문을 열기 좋은 시기.